이합 중국 대통령 트럼프께. 제가 미국 대통령님께 편지를 쓰는 이유는 제가 대한민국 사람이지만 저희 민족들의 악행들을 보응해 주시기를 소원하는 마음으로 글을 시작합니다. 1950년 6월 25일 북한 공산군이 대한민국을 침공하여 6.25 전쟁이 일어났을 때 미국은 형제와 같이 대한민국을 도와주어 공산화에서 건져주었으며 주한미군을 통하여 대한민국을 이제까지 지켜주었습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은 미국의 온갖 도움에도 불구하고 미국이 베푼 은혜에 고마워하지도 않는 것은 물론 미국이 싫어하는 미국의 적대 국가들인 중국 및 북한과 더 친밀함을 갖는 좌파 사상을 가진 사람들이 대한민국의 90% 이상을 점령하고 말았습니다. 그 결과 대한민국 대통령이 계엄령을 선포하자 오히려 계엄령을 선포한 국방부 장관을 구속시키고 대통령의 계엄을 내란죄로 받아들이며 대통령을 범죄자 취급하여 출국금지를 시키고 체포하고 조사한 후 내란죄로 기소하려고 있으며 대통령이 세운 국무총리도 구속시키려고 하며 육군참모총장, 수도방위사령관, 경찰청장, 행안부 장관, 방첩사령관, 특전사령관 등 국가위기에서 건질 수 있는 요직의 공무원들을 체포하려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민주당은 이미 북한을 추종하는 좌파들과 중국 공산당을 추종하는 좌파들로 구성되어 있기에 윤석열 대통령이 그를 잡아들여 대한민국을 공산주의에서 건지려 하였으나 오히려 민주당 좌파 세력이 대통령 및 그 수하의 공무원들을 체포하는 내란죄를 저지르고 있는 것입니다. 문제는 이렇게 내란죄를 저지르고 있는 민주당의 불법들을 아무도 말리지 못하고 있는데 이미 대한민국은 10대, 20대, 30대, 40대, 50대까지 좌파 사상으로 물들어 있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은 과거 제가 자랄 때 가지고 있던 순수함은 전혀 없고 이제 악, 사악함, 극악무도함이 가득 찬 이 세상에서 가장 악랄한 국민이 되고 말았습니다. 제가 지금 편지를 쓰는 이유는 미국이 주한미군을 통하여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첨단 무기들과 군사훈련으로 무장하고 있지만 대한민국은 미국의 사랑과 애정을 받을 만한 자격이 손톱만큼도 없기에 주한미군을 철수시켜 주시기를 당부드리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이미 악이 가득 차 주한미군에게 고마워하지도 않으며 과거 대한민국을 6.25 전쟁에서 건져줌에도 불구하고 배은망덕한 자들이 되어 오히려 미국보다 공산당들과 더 가까우니 주한미군을 철수시켜 대한민국을 공산당 국가인 북한이나 중국에 넘겨주신 것이 제가 미국에게 덜 미안한 마음을 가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미국 국민들의 선량함과 희생정신에 늘 고마워합니다. 선량한 미군이 쓰레기 같은 대한민국 국가나 국민들을 위해 희생하는 것이 오히려 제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물론 이런 국제적인 정치를 4GospelChurch 목사로 있는 저와 같은 소시민이 알 수는 없을 것입니다. 저는 저 개인적인 양심을 따라 글 쓰고 있는 것이지 어떤 이념이나 논리로 글을 쓰는 것은 아닙니다. 저는 대한민국보다 오히려 미국을 더 사랑하는데 그 이유는 미국의 국민들이 대한민국의 국민들보다 10배는 더 선합니다. 대한민국은 과거 기독교 부흥으로 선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대한민국 교회는 세속화된 것은 물론 세상보다 더 악한 집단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니 차라리 대한민국은 북한이나 중국에 먹혀서 공산화가 되고 후대후대 영원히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보아야 자신들이 얼마나 악한 존재들인가를 깨닫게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트럼프 대통령님, 제 글을 읽게 되실지 아니면 읽지 못하게 되실지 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미국의 선량한 의로운 국민들을 악하고 저질스런 대한민국을 위해 희생하신 것이 몹시도 안타까우니 주한미군을 철수시켜 대한민국 국민들 자신들이 그토록 원하고 사모하는 국가인 북한이나 중국에 먹히게 하시면 저희 쌓인 울분이 가라앉혀질 것 같아서 이 편지를 보냅니다. 4GospelChurch in 박경호 목사.